이제 오늘은 약속한 대로 구독자 500명의 타임캡슐을 촬영 중입니다. 이제 지난번에 약속한 대로 세 군데를 촬영하려고 했는데, 첫 번째는 남산을 촬영했고, 이제 두 번째로 구독자 500명을 향한 타임캡슐 영상을 오늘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석촌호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잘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형은 안 죽을까?
지금 촬영 시간은 2020년 2020 1월 24일이 되겠습니다. 설날, 음력 설날 첫날 마라톤 훈련을 하다가 잠시 구독자님들이 생각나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기는 석촌호수입니다. 제가 걷다가 달리다가 하니까 영상이 흔들리는 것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마라톤 풀코스 40.195를 10번 뛰었고, 이제 11번째 3월 동아일보 서울국제마라톤 대회에 출전하기 위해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 기록은 40.195의 최고 기록은 3시간 19분, 평균 기록은 4시간 정도. 4시간에서 잘 못 뛸 때는 4시간 30분까지도 갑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송파구 석촌호수. 석촌호수는 지하철로 오면은 지하철로 오면은 2호선 잠실 여기 내리면은 5분 거리입니다. 이 호수의 둘레길 길이는 동호수호, 큰 호수 작은 호수 연결된 둘레길을 합하면은 2.563km. 그러니까 2500m, 2563m, 약 2.56km입니다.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한데 석촌호수가 거의 다 녹았네요. 여기에 롯데월드 타워가 앞에 전경이 있고 정말 재미나는 곳입니다. 정말 구독자 여러분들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 올려야 되지만 이렇게라도 동영상 지금 약 1200개 동영상이 올라와 있고, 구독자 500명까지 동영상 약 3000개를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영상의 종류는 간단하게 10가지로 나눠서 이야기하면은, 자, 여기가 석촌호수 도로명 주소입니다. <clears throat> 송파의 시간, 송파. 예, 그야말로 잠실입니다. 올림픽 개최 현재 영상 4도를 가리키며 오전 11시 7분 8분입니다. 예배 실황을 녹화해서 알려드리는 코너가 있고, 그 다음에 9키 키를 계속 올려가면서 부르는 음악 찬송 노래가 있고, 그 다음에 영어 마태복음 킹 제임스 말고 NIV New International Version 쉬운 영어 성경을 오리 소리가 들리네요. 저 멀리서 오리인지 거위인지 소리가 들려요. 나인키가 있고 영어 성경 현재 마태복음 28장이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끝나자마자 사도행전, 로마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구약에는 뭐니 뭐니 해도 주라는 신명기, 다니엘서, 에스겔, 이사야, 시편 이런 것들이 주옥 같은 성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1500m 지점 그 다음에 스폴전 루이스 벨코프의 Systematic Theology, Christian Doctrine, 교의신학, 조직신학의 한 분야 중에 교의신학을 평신도 분들을 위주로 제가 하고 있습니다. 물론 거기에 Question and Answer, Q&A도 처리하고 있습니다. 영어 공부와 신학 공부와 성경 공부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루이스 벨코프의 Systematic Theology 끝나면은
어차피 나는 이
Professor Doctor 루이스 제이 탈보에 대해서, 루이스 탈봇에 대해서 전기문을 아주 제가 30년 전에 그 책을 사서 건성으로 읽었지만 이제 정독을 가슴 아픈 마음으로 다시 정독을 해보니까 오늘 유튜브를 이때를 위해서 제가 하나님께서 30년 전에 이 책을 구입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정성껏 다 읽었는데 읽고 난 소감은 나도 닥터 탈보처럼 지금부터라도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반성 겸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석촌호수 도로명 주소 의사자 고 권영불 선생 1.8km 지점 의사자 최진희님. 이제 제법 여기는 햇빛이 비치네요. 와, 롯데월드가 있고 타워가 이렇게 있습니다.
롯데월드몰이 있고 롯데타워가 옆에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석촌호수. 제 마라톤을 담금질한 곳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더 큰 코너가 은혜로운 찬양 코너가 있고, 은혜로운 찬양에는 주로 가스펠송, 찬송가에 있지 않는 가스펠송을 중심으로 해서 9키 하지 않고 오리지널 키로 한국말 중심으로 성경 찬송을 복음송 중심으로 제가 녹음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또 하나의 코너로는 힐링 뮤직, 음악 치료로 주로 명곡, 가곡, 세계적인 오페라 이런 주옥 같은 곡들을 피아노와 보이스, 소프라노 솔로이스트의 음악으로 보이스로 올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니뭐니 해도 의학적인 것도 빼놓을 수가 없죠. 앞으로 이 코너마다 다양한 디벨롭을 하고 아직 시사라든가 철학, 문학 이쪽으로는 아직 손을 못 뻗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명사초청 절찬리에 지금 방송이 나가고 있습니다. 마이크 1, 마이크 2, 마이크 3 이렇게 계속 명사초청을 통해서 초대석을 마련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좋은 분들을 모셔서 주옥 같은 말씀을, 그분들의 지혜와 노하우를, 인생의 역적을 들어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뽀로로 뽀로로 뽀로로가 인사하네요. 요새는 뽀로로도 있고 어른들 펭수도 있죠. 그리고 이와 더불어 구독자님들에게 보고하는 또는 사건 사고 이런 것들이 있죠. 앞으로 버스킹도 개발하고 여기 피아노도 있네요. 호수 위의 피아노.
자이로스키 상품 보게 중이신 손님 여러분들께 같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이로스키는 손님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 최대한 신기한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보통은 이 호수 한 바퀴 도는데 2500m, 2.5km 도는데 12분 내지 13분 걸리는데 촬영을 하니까 약 20분 걸리네요.
석촌호수 공공문화 프로젝트. 낙원 스낵. 여기가 출발점이 되겠습니다. 쉼터. 여기는 놀이터가 되는데 어른이든 아이든 할 것 없이 재밌게 놀고 있네요. 매직 아일랜드 게이트 꼭 맞네. 티켓. 롯데월드 여기는 롯데월드가 정면에서 보이네요. 자, 구독자님들에게 일단 한 바퀴를 전체를 조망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저 진솔한 대화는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서울 놀이마당 전통혼례 송파 전통문화광장.
아날로그는 절대 풀리면 안 되는 기계식. 기계가 같이
예, 감사합니다.